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자, 오늘은 제가 여러 번 액션캠으로 소개했던 브랜드 Insta360 브랜드에서 최근 팔월 이일 포케이 웹캠을 출시했습니다. 바로 Insta360 Link 제품입니다. 인스타 삼육공은 원래 삼백육십 도 카메라 그리고 액션캠을 전문적으로 만들던 회사인데 이번에 조금 색다른 웹캠을 출시했고 처음으로 출시한 거라 사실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처음 만든 웹캠 치고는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빌드 퀄리티나 기본적인 스펙, 그리고 다른 웹캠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신기한 기능들이 꽤 많이 탑재가 되어서 개인적으로 이제는 이런 스타일의 웹캠이 앞으로 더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럼 과연 Insta360 브랜드에서 만든 Insta360 Link 디자인과 특징을 빠르게 알아보고 얼마나 독특한 기능들이 들어갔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보면 디자인은 일반적인 웹캠의 디자인보다는 소형 짐벌 카메라와 비슷합니다. 실제로 이 제품은 삼 축 짐벌과 내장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 카메라가 자동으로 제 움직임을 추적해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삼 축 짐벌 덕분에 아주 독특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무게는 백육 그램으로 엄청 가볍고 사이즈도 작기 때문에 휴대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연결 방식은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서 피씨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고 내장 클립 또는 사분의 일 마운트를 활용해 삼각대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웹캠의 경우 대부분 피씨 모니터나 노트북 디스플레이에 장착을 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내장 클립으로 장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웹캠의 기본적인 스펙은 업계 최고 수준의 이분의 일 센서 탑재, 포케이 삼십 프레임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하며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을 지원하고 에이아이 트래킹, True Focus, 제스처 제어, 화이트보드 모드, 에이치디알 모드, desk view 모드, 세로 모드, dual noise canceling 마이크, 프라이버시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기능이 엄청 많죠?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방금 얘기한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용 소프트웨어 Insta360 Link 컨트롤러를 설치해야 됩니다. 설치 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베이스 위쪽 테두리 부분에 녹색 엘이디가 들어오게 되고요. 이게 단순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현재 카메라가 켜져 있는지, 특정 기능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상태 엘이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기본적인 화질부터 볼까요? 센서 크기도 그렇고 포케이 해상도라 밝은 공간에서는 딱히 화질에 대한 큰 불만은 없습니다. 즉 밝은 공간에서는 최상급 수준의 화질이라고 볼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저조도까지 체크를 해봤는데 당연히 센서 크기와 웹캠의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노이즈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노이즈 억제력이라고 생각이 되고 화면 밝기 또한 지금 아예 불을 다 끈 상태이고 모니터 화면만 켠 상태인데 꽤 밝은 화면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마이크 음질도 확인을 해보면 dual noise canceling 마이크가 탑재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건 실제로 들어보는 게 가장 정확하니 녹음된 원본 음질 그리고 노이즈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느 정도 제거가 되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지금은 Insta360 Link 웹캠 마이크 음질입니다. 지금은 Insta360 Link 웹캠 마이크 음질입니다.
지금은 공사장 소음 발생 중입니다. 지금은 공사장 소음 발생 중입니다. 지금은 청소기 소음 발생 중입니다. 지금은 청소기 소음 발생 중입니다. 이번에는 에이아이 트래킹 기능인데 제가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했던 기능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기능은 일부 노트북에 탑재되었던 트래킹 기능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다만 그 기능들은 대부분 카메라는 고정되어 있고 크롭해서 보여주는 방식이라 화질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고 화각도 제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삼 축 짐벌로 카메라 자체가 아예 움직이면서 자동으로 트래킹을 해주고, 그러면서 프레임 안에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화질 저하 없이 화각 제한 없이 좀 더 자유롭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회전도 무려 삼백십 도까지 가능하고 트래킹 속도까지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사람을 인식해 제가 이동하는 대로 카메라가 그대로 움직이고 있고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이리저리 이동을 하면서 촬영이 필요할 경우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었습니다. 참고로 트래킹 속도는 정상이나 빠름은 조금 어지럽다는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느림이 가장 자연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트래킹처럼 자동으로 카메라가 움직이는 게 아닌 내가 직접 짐벌 컨트롤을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카메라를 움직일 수 있었고, 자주 사용하는 각도를 프리셋 위치로 저장해서 클릭 한 번만 하면 바로 해당 각도와 위치로 조절도 가능했습니다. 제품 정면에 있는 글씨 부분을 두 번 터치하면 카메라 위치를 초기화시키면서 정면을 바라보게 되고요. 카메라 포커스는 자동 포커스, 매뉴얼 포커스 둘 다 지원하고 있는데, 자동 포커스의 경우 포커스 인식 속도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고 최소 초점 거리도 십 센티미터라 생각보다 근접한 거리까지도 초점을 잘 잡아서 무언가 자세히 보여줄 때 꽤 괜찮았습니다. 아웃 포커싱 연출도 심도가 깊은 편은 아니지만 앞뒤 거리가 꽤 있다면 나름 괜찮은 심도 표현도 연출이 가능했고요. 추가로 에이아이 줌도 있어서 이 기능을 켜면 에이아이 트래킹을 하면서 카메라 안에 노출되는 영역을 머리, 반신, 전신 세 가지 스타일로 확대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즉 원래 다른 일반적인 웹캠이라면 의자에서 일어나 회전, 각도 조절을 내가 직접 손으로 수동 조절을 해야 되고 아주 미세하게 조절도 불가능하면서 일부 웹캠은 이것마저 불가능한 경우도 많은데 이 제품은 그 부분을 완전 싹 해결한 제품이었습니다. 제스처 모드도 보면 제스처 설정에 세 가지 모드가 존재하는데 방금 전에 설명한 에이아이 트래킹 기능을 제스처만으로 on off가 가능합니다. 손바닥을 카메라에 보여주면 그걸 인식을 해서 카메라 엘이디가 블루 색상으로 깜빡거리면서 해당 기능을 on off할 수 있었습니다. 즉 피씨나 노트북과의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편하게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트래킹뿐만 아니라 L 모양의 제스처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 zoom in, 아래로 내리면 줌 아웃도 가능합니다. 마지막 V자 모양의 제스처는 화이트보드 모드인데 아까 기본 구성품 중에서 네 개의 접착식 식별 마커를 화이트보드 모서리에 모두 부착을 하면 해당 규격을 자동으로 감지해 화이트보드 부분만 풀 화면으로 보여지게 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설명을 하다가 화이트보드에 기재된 내용을 자세히 보여주고 싶을 때 사용하면 꽤 유용하겠죠. 에이치디알 모드의 경우에는 아쉽게도 포케이 해상도 오십에서 육십 프레임에서는 불가능했는데 효과 자체는 확실했기 때문에 역광이 심하거나 조명이 너무 강할 경우 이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깔끔한 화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차이가 꽤 심하죠. 그 외에도 오버헤드 모드를 지원해 이 모드를 활성화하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구십 도 수평 아래로 향하게 되고 문서 또는 사물을 좀 더 명확하게 촬영이 가능하며 수직 모드 촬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desk view 모드도 있는데 이 모드는 카메라가 자동으로 사십오 도 수평 아래로 향하면서 따로 스탠드 장착을 하지 않아도 딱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책상의 모습을 빠르게 전환하면서 바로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모드를 켰을 때 사십오 도 각도상 원래 왜곡이 생겨야 되는데 살짝 화면이 보정이 되면서 완전 딱 수직으로 내려보는 듯한 느낌으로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림이나 문서를 보여줄 때 왜곡 없이 좀 더 깔끔하게 보여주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이것도 꽤나 신기했습니다. 이게 오버헤드 모드랑 살짝 비슷해 보일 수는 있지만 모니터나 디스플레이에 장착된 상태에서는 desk view 모드가 더 적합하고 삼각대나 이런 gooseneck 타입의 clamp arm에 사용할 때는 오버헤드 모드가 더 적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세로 모드입니다. 세로 모드는 설정에서 스트리머 모드를 켜게 되면 사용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렌즈를 수직으로 회전시켜 화면을 자르지 않으면서 구 대 십육 비율의 세로 영상을 담아낼 수 있고 모바일 기기에 적합하도록 스트리밍을 하거나 세로 영상을 촬영할 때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 틱톡 이런 플랫폼에 적합하도록 삼각대를 사용하지 않고도 세로 모드 촬영이 가능하다는 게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웹캠인 만큼 당연히 사생활 보호를 위한 프라이버시 모드도 지원을 하고 있었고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대기 모드에서 십 초간 작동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프라이버시 모드로 전환이 되어 렌즈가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내에서 사진 촬영, 영상 촬영 다 가능하고 이미지 설정에서 노출값, 화이트 밸런스, 밝기, 대비, 채도, 선명도, 세부 조절은 물론 큰 화면이 아닌 미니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진짜 제가 그동안 웹캠을 사용을 하면서 평소 불편했던 부분들을 거의 대부분 해결한 웹캠이라고 생각이 되었고 삼 축 짐벌과 에이아이 트래킹 기능의 조합이 너무나도 시너지가 좋아서 이 정도면 뒷배경이 싹 날아가는 심도 높은 화면을 원하는 게 아니라면 Insta 삼백육십 Link 제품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재택근무, 화상회의용으로 가장 최적화되었다는 느낌을 받았고 일반적인 스트리밍 방송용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면 이걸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가격은 현재 정가 기준 사십사만 구천 원으로 포케이 웹캠 기준 타사 대비 확실히 꽤 높은 가격입니다. 즉 포케이 해상도를 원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언급한 기능들이 정말 필요하다, 이런 분들에게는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지만 굳이 이런 기능들이 필요가 없다면 사실 오버스펙이라 나에게 정말 필요한 제품인지 잘 고민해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너무나도 만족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지원이 안된다는 거, 사용 시 발열이 조금 있다는 거, 그리고 아직 소프트웨어 최적화가 덜 돼서 그런지 일부 기능에서는 버벅거리는 느낌이 있었다는 거, 그것만 제외를 하면 불편한 점은 딱히 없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